툭 베토니 앞에 살짝 보토니 앞에 툭 베토니
리턴 패스. 보비 찰턴.
자, 바로 크로스 가나요?
앞에 툭 보토니 밑에 주고 다토니 앞으로 위로 여기서 위로
좋은 패스가 또 한 번 나옵니다.
아, 그렇습니다.
잘 가랑 야미.
그대로 득점기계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또 한 번 득점합니다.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.
내일 롤할 때 뒤졌다 진짜. 그냥 이기면 되는데 왜 이렇게 놀리면서 게임하는데요? 짜증나게.
그게 그게
열받아 죽겠게. 그냥 하면 되잖아.
이게 에프씨 온라인이야. 아, 이게 에프씨 온라인이에요, 사형.
아, 존나 짜증나게 게임해 진짜. 내가 안 한다 했잖아. 아, 진짜 짜증나게 게임한다 진짜. 아, 나, 나 아무것도 모르는데.
아, 미안합니다. 죄송합니다.
뉴비 절단은 역시 대상호.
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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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일님. 죄송합니다.
아, 몰라.
죄송합니다.